안녕하세요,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오늘 짬바구니는 쉐보레 명차 트래버스 마이너 체인지 모델 함께 살펴보시죠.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격 관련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이번에 최고 등급인 하이컨트리 모델이 새로 추가가 됐죠.
네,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좀 오른 느낌이 있고요.
네.
에이에스씨씨가 많이 이제 <laughs> 네, 기본화됐고 통풍의 진입 장벽이 꽤 높다는 거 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본화가 됐습니다. 네, 여전히 꽤 높죠.
아직 사전 계약 단계입니다만 어, 그래도 한번 살펴보시죠.
네.
가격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바뀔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간단하게 trim이 어떻게 나뉘었는지부터 살펴보시면 어, 짬바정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이컨트리 이렇게 생겼고요. 컬러가 다르죠. 이 컬러가 하이컨트리 전용 컬러라고 합니다. 예.
과연 누가 <laughs> 저 길을 갈 것인가.
그리고 기존에는 엘티 레더부터 시작했는데 이제는 시작 trim이 엘티 레더 프리미엄입니다.
그래서 시작가가 거의 천만 원 가까이 올랐죠. 팰리세이드가 가격 올리기 엄청 좋겠어요.
네, 그쵸.
대신에 얼굴이 상당히 잘생겨졌고요. 제 개인 의견 하나 얘기해도 돼요?
예,
저기 보시면 프리미어 trim은 cladding 같은 것들이 바디 컬러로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차가 좀 크잖아요. 알에스나 레드라인이 더 예쁜 것 같아 오히려.
음...
프리미어는 카니발 느낌, 어, 미니밴 느낌이 나요.
미니밴 느낌이 좀 나죠.
오히려 되려.
음... 레드라인도 참고로 말씀드리면 cladding이 유광이긴 합니다. 그런데 블랙이어서 티가 좀 덜 나죠.
그래서 저렇게 흰 차의 바디 컬러 cladding과 rocker 패널이 들어가면 개인적으로는 전 좀 아닙니다. <laughs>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멋있긴 멋있어요. 네, 멋있습니다.
디자인 너무 괜찮아졌고, 네.
어, 이거 넘어갈게요. <laughs>
<laughs>
그럼 홈페이지 구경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곤잘로가 말씀드렸듯이 저기 보이는 모델은 하이컨트리. 그래서 어, 문짝에 산이 봉긋 솟아있죠. <laughs>
네, 그리고 전용 컬러. 누가 봐도 얘는 이제 하이컨트리 모델이다.
네, 새로 도입됐기 때문에 좀 짚어드렸고요. 엔진은 그대로죠.
네, 엔진은 그대로입니다. 브이식스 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뭐 에이더블유디 있고 삼 열 전동 시트가 생겼던데 하이컨트리 only인가요?
네, 새로 생겼죠. 네, 삼 열 파워 시트도 하이컨트리 only입니다.
잘생겼어요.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핸섬해, 그치?
음, 네, 뭐, 네.
어, 레드라인 이쁘다.
그거 아세요? 레드라인 출고 비율 되게 높아요.
저도 레드라인 도로에서 보면 블랙이든 흰색이든 눈이 가더라고. 구형.
음. 네, 하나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하이컨트리랑 레드라인이랑 네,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건 프리미어고요. 바디 cladding이 외장 컬러로, 이건 알에스
언뜻 트블 같은.
맞습니다.
실내가,
네. <laughs>
실내가 너무 좋아요.
인테리어는 바뀐 게 <laughs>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 실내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아, 너무 위험해요.
아니, <laughs>
아니, 명절에 사람들 많이 보신다고요, <laughs> 이거.
근데 사실 실내를 바꿨어야 되는데 실내가, 실내가 많이 아쉽죠.
네. 네, 실내가 바뀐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게 하이컨트리 전용 내장이고요.
아니, 삼 열에도 가운데 저렇게 색깔 넣어줘야 되는
네, 이 열까지만 포인트 컬러 들어가고.
되는데 트래버스는 그래도 됩니다. 네, 계속 가시죠.
네. 아, 그리고 여기서 간략하게 또 짚고 넘어가면, 기존에는 그 블랙 headlining이 없었거든요. 이제 트래버스 신형은 전 trim 다 블랙 headlining입니다.
사실 에스유브이에서 많이 쓰는 터치는 아니에요, 블랙 headlining은.
음.
실내가 좀 협소해 보이니까. 근데 선호가 요새 많아졌다는 반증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최고 출력은 삼백십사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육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 연비는 리터당 팔 점 삼 킬로미터 여서 어우, 배기량도 너무 크, 크고 연비도 나쁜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팰리세이드를 생각해보시면 어, 뭐 괜찮다는 느낌이죠?
네. 음. 네. 네. 그리고 신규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안 됐나요?
네, 기존에는 안 됐고요. 이제는 이제 전 trim 다 기본형부터 들어갑니다.
어, 이건 좋네.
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원래 있던 거고요. 느립니다. 그리고 후방 디스플레이 룸미러, 쉐보레 캐딜락에서 많이 보이는 이 룸미러도 기본 사양입니다.
아, 기본이에요? 전 트림?
네, 원래는 기존에 LT 레더가 기본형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LT 레더 프리미엄이니까 전 trim 기본입니다.
음.
보스 오디오도 전 trim 기본이고요. 서라운드 카메라도 전 trim 기본 사양입니다.
길이가 카니발이 오천백오십 밀리미터니까 카니발보다 깁니다. 높이도 카니발보다 높습니다. 카니발이 일칠사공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차가 진짜 덩치가 굉장한 거예요.
네, 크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미니밴 같다고 한 게 카니발에 대한 눈의 학습이 <laughs> 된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곤잘로가 하이컨트리 trim, 뭐 레드라인 trim, 각 trim별, 외장별 특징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이컨트리 전용 컬러, 라디에이터 그릴의 그 슬롯 색깔이 좀 다르고요. 전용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고도 달려있고요. 레드라인은 휠에 빨간 포인트 들어가고요. 블랙 bowtie 엠블럼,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달라집니다. 네, 그리고 tail lamp도 블랙 포인트를 줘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예쁩니다. 네, 이건 프리미어. 원래는 프리미어에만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었거든요. 이제는 기본 사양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프리미어 전용의 이십 인치 휠이고요. 알에스 블랙 bowtie 엠블럼 들어가고 휠 까맣게 바뀌고 블랙 tail lamp 레드라인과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짬바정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이에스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제 기본화가 됐고요. 기존에는 cruise control만 가능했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나 이 점 때문에 못 사겠다 뭐 이러신 분들 많았는데 늦었지만 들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 haptic 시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 진동으로 경고해주는.
자, 가격인데요.
네.
가장 중요한 거죠. 어, 아까 곤잘로가 말씀드렸듯이 이번 minor change facelift 모델은 LT 레더 trim이 없습니다.
네.
네, LT 레더 프리미엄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그 때문에 시작가가 거의 천만 원, 한 장 가까이 올랐어요.
네. 네.
정확히 구백오십만 원 인상이 됐고, 그리고 구형에서 욕을 먹었었던 에이에스씨씨의 부재, 이제 LT 레더 프리미엄, 즉 깡통 모델, 깡통이라기엔 좀 좋지만 <laughs> 기본형부터 기본 탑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개소세 인하 후 가격은 오천사백칠십만 원. 기존의 LT 레더 프리미엄 대비해서 오백칠십만 원이 비싼 거죠.
네, 맞습니다.
와, 많이 비싸다.
많이 올랐어요. 네.
이것도 원자재값 인상의 여파인가요?
그렇지 않을까요?
에이에스씨씨 가격을 크게 잡아서 이백이라고 해도,
네.
아, 이백이라고 해도 그럼 삼백이 오른 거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LT 레더 프리미엄 trim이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화가 됐어요. 원래는 프리미엄만 됐었던 거 알죠?
네, 기존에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였죠.
그래서 엘이디 헤드램프를 그래서 진짜 진짜 많이 잡아서 백만 원이라고 쳐도
이백만 원이 남는데요.
이백만 원이 오른 거란 말이에요.
<laughs> 네네.
어, 팰리세이드가 많이 오를까봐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이 기본 trim에 대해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사실 팰리세이드랑 비교하면 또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겠지만 <laughs> 팰리세이드는 사륜구동이 옵션이잖아요.
네.
트래버스는 무조건 기본입니다. All-wheel drive 기본이죠. 변속기는 구 단 에이티고요. 얼마 전에 최근에 설명드렸던 타호, 명차 타호와 똑같이 센터 에어백을 포함한 일곱 개의 에어백이 내장돼 있습니다. 자, 잘 보시면요. 뭐 차로 유지 보조도 기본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에스씨씨도 기본이고 또 엘이디 헤드램프도 기본입니다. 휠도 이십 인치가 기본이죠. 어, 비교할 대상은 아니지만 트래버스가 훨씬 좋긴 하지만 어쨌든 팰리세이드는 <laughs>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이십 인치는 옵션이고요. 트래버스는 십팔 인치가 아니라 이십 인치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팰리세이드 보면 인조가죽이잖아요, 기본이.
네.
얘는 천연가죽이 기본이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이, 이열 유리, quarter glass, 그리고 tailgate 유리가 privacy glass, glass라고 써있죠. 약간 tinting이 돼 있는 기본적으로.
네, 약간 어두운, 네.
네. 어, 곤잘로가 아까 설명드렸던 블랙 헤드라이너, 까만 천장도 기본이고요.
네.
독립 시트도 기본입니다.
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 팔 인승 대신에 칠 인승을 선택하려면 돈을 조금 더 내야 하긴 하죠.
네.
자, 그리고 에이엔씨도 기본이고요. 이피비도 기본입니다. 스마트키도 기본이죠.
오토 에어컨 쓰리 존이고요. 일 열 열선 뭐 급이 급이니만큼 당연히 기본이죠.
네.
일 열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전자동 테일게이트도 기본. 아까 곤잘로가 설명드렸던 전트림 기본인 디스플레이 룸미러, 캐딜락에서 익숙하죠?
음. 네.
이것도 기본이죠. Surround view도 기본. 운전대 열선도 기본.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팔 인치 모니터도 기본, 보스 오디오도 기본입니다.
빵빵해요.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와, 이거 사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어, 뭐 동의합니다. 곤잘로도 동의하나요?
동의하는데 아쉬운 건 있습니다.
아쉬운 거 지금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엘티 레더 프리미엄 trim에서 제가 좀 거슬렸던 건 쉐보레 말리부도 그렇고 이피비가 있는데 auto hold가 안 되는 점.
네. 네. 아, 반쪽짜리.
네, 그건 좀 아쉬운 것 같고요.
네.
어, 선택 품목에 보시면 썬루프 있잖아요.
네.
썬루프 가격도 오만 원 올랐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쨌든 가격 인상이 좀 됐다는 거. 설형 에이에스씨씨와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이 되고 블랙 headlining도 추가로 도입됐다 한들, 무선 폰 프로젝션도 기본이 됐다 한들 가격 인상은 좀 세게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네.
아, 뭐 그래서 엘티 레더 프리미엄 사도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알에스 모델과 <laughs> 프리미어 모델을 설명드려 볼게요. 알에스로 올라가면 어떤 점이 좋아지는지 얼마 안 되니까 곤잘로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에스의 가격은 개소세 인하 후 기준 오천육백삼십육만 원, 엘티 레더 프리미엄보다 백육십육만 원 비싼데요. 일단 뭐 외장 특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포인트를 주고 라디에이터 그릴 바꾸고 이십 인치 휠이 바뀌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휠 디자인이 다른 거죠. 사이즈는 똑같은데.
네, 맞습니다. 다크 안드로이드 휠. 예?
아!
<laughs> 네, 휠이 디자인이 다르고 인테리어도 알에스 전용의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알에스가 기존이랑 바뀐 건 뭐냐면 그 가운데 센터 콘솔에 armrest 있잖아요. 그 부분이 가죽으로 바뀌는데 이게 원래 기존에는 프리미어만 됐었거든요.
네.
이제 알에스로 내려왔습니다.
알에스 등급이 구형보다, 그러니까 엘티 레더 프리미엄이 구형 대비 오백칠십만 원 올랐었잖아요.
네.
알에스는 오백삼십팔만 원 올랐더라고.
네, 맞습니다.
근데 좋아진 점은 뭐 가죽 센터 콘솔 armrest 정도, 그리고 알에스 전용 시트 정도.
네, <laughs> 맞아요.
그 정도 말고는 딱히 없더라고요.
네, 없습니다.
알에스를 올라올 만한 동기가 있을까요? 내외장 특화 말고는?
사실 저는 알에스로는 안 갈 것 같고요.
기아로 치면 이게 그래비티 같은 존재잖아요.
그쵸, 스포티지 뭐 그런 느낌이죠.
네.
자, 그래서 어, 사실상 주력인 프리미어, 프리미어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오천팔백구십육만 원으로 엘티 레더 프리미엄 대비 사백이십육만 원이 비쌉니다. 구형 프리미어 대비해서는 무려 오백칠십이만 원이 비쌉니다.
네. <laughs> 네.
장난 아니죠? 오백칠십이만 원이나 더 비싼데 뭐가 좋아지죠? 구형보다 어떤 게 생겼죠? 자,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팔 인치 컬러 클러스터 보이시죠?
네.
이거 뭔지 알아요?
옛날에 말리부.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거고요. 타호에서 소개드렸던 운전석 햅틱 시트, 차로 벗어나려고 할 때 진동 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이디 보조 주간 주행등, 이거밖에 없더라고.
네. 음. 맞습니다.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프리미어 trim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엘티 레더 프리미엄보다 좋아지는 게, 좋아진다기보다 다른 점이 바디 컬러 cladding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 rocker 패널도 그렇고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엘티 레더 프리미엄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곤잘로가 아닐 텐데 했잖아요.
<laughs> 네네네.
<laughs> 그 이유가 여기 프리미어에 나와 있죠.
맞습니다.
바로 일열 통풍, 후석 열선, steering column이 전동식인 점, 메모리 시트가 제공되는 점, 프리미어의 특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 즉 후석 열선과, 아니 근데 이렇게 큰 차에?
<laughs> 네, 네네.
아무튼 네, 후석, 이건 좋은 차입니다.
네, 좋은 차입니다.
네, 명차예요.
네. 네.
후석 열선과 일열 통풍을 원한다면 엘티 레더 프리미어나 알에스로는 택도 없다.
음.
프리미어 올라와라. 육천만 원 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비싸다.
프리미어를 해도 삼 열 파워 시트는 또 없어요.
그걸 원한다면 꼭지점 하이컨트리.
하이 컨트리. <laughs> 네.
네, 하이컨트리로 올라오라고 하는 거죠. 하이컨트리가 프리미어보다 오백만 원 더 받아요.
네, 정확히는 오백삼십사만 원 더 비쌉니다.
오백삼십사만 원이나 더 받는데 뭐 하이컨트리 엠블럼 붙여주고 그릴 조금 다르고, 그쵸?
네. 휠 바뀌고, 네.
휠 다르고, 썬루프 기본화되고, 그리고 곤잘로가 좀 전에 언급한 삼 열 파워 폴딩, 전동, 전동, 시, 전동 시트가 아니라 전동 접이 시트.
네. 네네. 네.
팰리세이드에서 패밀리 옵션인가요, 그게?
음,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무튼 그게 그냥 여기 올라오면 제공된다는 거.
네.
쉽게 말해서 엘티 레더 프리미엄이 가성비는 좋은데 통풍 시트가 없고 후석 열선이 없는 점 때문에 어, 프리미어로 올라오게끔 유도하는 거고요. 사실 뭐 하이컨트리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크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알에스는 뭐 그래비티 같은 존재라고, 스타일 같은 존재라고 말씀드렸고, 아, 하나가 더 있네요.
네.
<laughs>
스페셜 에디션.
네, 네, 레드라인.
<laughs> 레드라인. 네, 레드라인이 있는데요. 음.
쉐보레는 참 에디션을 좋아해요.
<laughs> 네, 에디션 전문가죠.
네.
네.
아무튼
레드라인은 프리미어의 어, 외장 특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격은 육천구십구만 원, 프리미어보다 이백삼만 원 비쌉니다. 아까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뭐 전용 익스테리어 들어가고요. 휠 바뀌고, 그리고 얘가 듀얼 패널 선루프가 기본이에요. 이게 백삼십사만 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선루프, 네, 맞습니다.
하이컨트리처럼.
그래서 실제 프리미어와 가격 차이는 육십구만 원입니다.
음.
그래서 선루프를 다실 거면 레드라인도 한번 같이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라인이 많이 팔리나?
그랬던 것 같아요. 기존에도 레드라인 많이 팔렸던 게 가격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자, 어쨌든 이번 모델도 결국은 수요는 프리미어나 레드라인 뭐 이런 쪽으로 쏠릴 것 같고요. 하이컨트리는 많이 팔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쉐보레가 요즘 이런 거 하고 있더라고요. 하도 차가 안 나오니까 이 옵션 일단 빼고 드릴게요.
어떤 거요? 네. 음.
대신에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네.
죄송하니까 요만큼은 저희가 좀 이렇게 <laughs> 교통비 드릴게요. 불편하실 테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여기 가격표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네. 하이컨트리 모델에서 그 짓을 해놨지? <laughs> 네, 그렇게 해놨습니다.
아, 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차 줘야지.
음, 맞습니다. 일단 하이컨트리 트림에서 시트 열선이랑 통풍, 여기서 이 열 열선이 빠집니다. 일단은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도 일단은 빠집니다. 대신에 각각 육만 원씩 빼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뭐 그 정도가 있고요. 곤잘로라면 뭐 살 것 같아요?
저는 알에스 삽니다.
트래버스 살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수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저도 외장이 워낙에 멋있어서 내장은 아무도 안 태워주면 돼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중국 그렇죠. 네.
저도 산다면 알에스가 좀 끌려요. 일단 예쁜데 다른 트림에 비해 <laughs> 저렴하니까 통풍 참겠습니다.
음. 네. <laughs> 통풍 나와서 하셔도 되죠.
저 이거 시승 winding 리뷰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어, 내장 품질이 많이 아쉬웠어 그때.
음, 맞습니다.
많이 아쉬웠던 기억이 나고, 이거를 우리가 팰리세이드랑 비교하기 때문에 선뜻 산다 소리, 짬바구니에 담겠다는 소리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이걸 그냥, 이게 사실 수입차잖아요. 그리고 어, 원래 수입차잖아.
사실상 수입차죠.
그래서 그냥 이건 수입차니까 수입차랑 비교합시다 해서 포드 익스플로러랑 비교를 해봐요.
네.
그럼 나쁘지 않아요.
음, 맞습니다.
에이에스망도 출중하고 가격 자체도 경쟁력 있고, 익스플로러 우리 또 타봤잖아요.
네. 네. 네네네.
실내 장난 완전 거의 트럭이거든요. <laughs> 승차감도.
그쵸, 그쵸. 맞습니다.
물론 익스플로러가 이 점 삼 리터여서 보유세 면에서 장점이 있지만 트래버스도 분명히 메리트 있지 않나요?
네. 익스플로러가 또 바뀌면서 못생겨졌어요.
맞아요. 구형은 진짜 레인지로버 같았는데
네, 좀 망쳐놔서.
음, 뭐 커뮤니티 반응을 제가 좀 봤거든요.
아, 보셨어요?
네, 봤는데 이거 쉐보레 철수하려고 <laughs> 그런다는 의견도 있고, 요새 자주 나오죠.
아, 네네. <laughs> 철수각이다. 음.
철수각 보고 있다는 의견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수입을 많이 못 해올 것 같으니까
음.
어, 그냥 가격 올린 거 아니겠냐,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니로부터 엑스엠쓰리, 트래버스까지 최근에 다뤘던 차들 모두가 가격이 상당히 만만치 않네요.
네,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얘가 제일 많이 올랐고요.
연식 변경이 두려워지고 있습니다.
네. 차 살 거면 빨리 사십시오.
네.
<laughs> 진짜로.
오늘이 제일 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내리는 건 운밖에 없네요. <laughs>
<laughs> 우리 과거에 막 그렇게 재고차 싸게 사고 그런 기회가 다시 올까요? 그 차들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전부 다 산 가격보다 비싸게 팔 수 있었어.
전부 다. 네, 진짜 인정합니다.
어, 전부 다. 모든 차 전부 다.
살 차가 없어요.
자, 오백만 원 가까이 가격이 인상된 대신 에이에스씨씨가 도입된 쉐보레 트래버스 페이스리프트 모델 이렇게 함께 살펴봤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시죠.
하나, 둘, 셋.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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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